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축구나 농구 이런 스포츠 종목을 할 때 다치거나 또 이게 예방적인 차원에서 운동을 하실 때 도움이 되는 영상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보통 스포츠 종목 즐기실 때 이런 준비 운동 없이 본격적으로 이제 본 운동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어떤 부상 위험이라든지 이 관절이나 인대, 건이, 열이 이제 제대로 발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은 잘 다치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동작들을 한번 따라해 보시고 조금 더 예방적인 차원에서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무릎을 뻗었다가 접는 동작 같은 경우에는 레그 익스텐션 동작을 맨몸으로 하는 body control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동작입니다. 보통 허벅지 근육을 이렇게 사용하실 때 근육보다는 관절을 많이 씀으로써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스포츠 종목 같은 경우에는 비정상적인 움직임이 많다 보니까 다칠 때 엄청 심하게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동작들을 통해서 내 근육에다가 근육의 신경들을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축구나 농구 이런 스포츠 종목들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동작은 허벅지 안쪽, 엉덩이 쪽으로 힘을 실어주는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 보통 이제 엉덩이 뒤쪽 근육은 잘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엉덩이 개입보다 햄스트링이나 무릎 뒤쪽에 오금 쪽으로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죠. 이런 안 쓰던 근육들을 충분히 활성화시키고 다른 부위 스트레칭 동작들을 해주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결국 우리가 다치기 전에 이러한 예비 동작들을 통해서 부상 위험 없이 운동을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고관절 앞쪽을 이용하셔서 무릎으로 원을 그리는 동작입니다. 다리 움직임뿐만 아니라 복부, 하복부 쪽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무릎을 원을 그려주시면 고관절 앞쪽에 딱딱거리는 소리가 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소리가 나는 분들은 좀 관절에 제한이 걸려 있거나 몸에 불균형이 조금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러한 동작들을 통해서 가동 범위를 충분히 확장시키고 나서 이렇게 본 운동에 들어가 주세요. 간단한 동작처럼 보여도 이 다리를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동작들을 30개에서 한 50개 정도 이렇게 열을 발생해 주시면 돼요. 우리가 많이 쓰는 어떤 부위는 그 부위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잘 다치지 않지만 이렇게 잘 사용하지 않는 부위에 있어서 부상의 위험이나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동작들은 스포츠를 즐기지 않는 분들도 또 도움이 되는 동작들이다 보니까 집에서 홈트레이닝 하실 때 부위별로 이런 스트레칭 동작들 따라해 주세요. 고관절이랑 어깨 관절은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360도 돌아가는 관절이다 보니까 불안정한 만큼 그만큼 트레이닝도 많이 하고 안정성 훈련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다음은 런지 자세에서 몸통 로테이션 동작입니다.
보통 하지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다리는 고정하신 상태에서 몸통을 왼쪽으로 비틀어 주시는 거예요. 상체가 움직일 때 이 하체도 같이 움직이려고 하는데 그때 흔들림을 잡아내고 몸의 안정감, 어떤 흔들림을 잡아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런 동작들은 우리가 축구할 때 보통 이제 몸싸움을 하거나 어떤 이런 동작들은 예상치 못한 동작에서 내가 body control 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줄 수 있겠죠. 다음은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 스트레칭입니다. 체중을 왼쪽 허벅지에 실어주시고 오른쪽 허벅지 앞쪽 근육을 늘려주시는 거예요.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목을 잡으시고 허벅지 앞쪽 근육을 최대한 늘릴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무릎 쪽이 아프신 분들은 매트나 푹신한 부분을 깔고 해주셔도 되고요. 다음은 허벅지 안쪽 내전근 스트레칭입니다. 보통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축구 같은 경우에 어떤 비정상적인 움직임일 때 인대나 건을 다치는 경우가 많죠. 이런 스트레칭, 정적인 스트레칭은 운동 후에 이렇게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고관절 바깥쪽 스트레칭입니다. 무릎을 바닥을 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체중을 왼쪽으로 실어주시고요. 오늘 하는 스트레칭 동작들이 거의 평소에 쓸 일이 없는 그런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몸이 뻣뻣하신 분들은 이 동작 자체가 안 나오실 수도 있어요. 자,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 발가락을 당기는 것만으로도 종아리에서부터 허벅지 쪽까지 많이 늘어날 수가 있겠죠. 허벅지 뒤쪽은 몸의 감속, 그러니까 우리가 축구를 하다가 갑자기 서는 동작일 때 많이 쓰이는 어떤 부위라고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 허벅지 뒤쪽이랑 종아리까지. 오늘은 이렇게 8가지 동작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